안녕하세요. WTU 뉴스 세미 기자입니다. 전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장에 와보니 생각보다 상당히 현장감이 있어 보이는데요. 오늘 지냈던 화상회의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상보다 그 GCS 인터내셔널 처음으로 있는 그 화상회의였는데 많은 나라에서 참석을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각국에서 했던 중요 행사들을 설명을 해줄 때 아마 이게 서로 선의의 경쟁식으로 돼서 앞으로 더욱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전체님, GCS 설립 취지를 말씀해 주세요.
GCS는 1975년에 그 보스턴 IAUP 회의에서 앞으로 우리 인류 사회가 더욱 그 좋은 일을 통해서 많은 그 지구상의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 만들어진 겁니다. 1978년에 서울에서 한국 본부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제 본부를 만들어서 세계 각국의 그 GCS 국가협회를 만들어서 그 협회를 통해서 그 나라에 맞는 그 좋은 사회 활동을 통해서 필요한 사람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런 스포츠 기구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 라이언스 클럽이나 로타리 클럽 같은 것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져서 이제 세계화를 한 거죠. 그 지금 현재로는 40여 개국의 우리 회원국을 가지고 있고 점차 확장 추세에 있습니다.
현재 GCS 현황은 어떠신지?
그래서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GCS 국가협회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지금 현재로는 40개국에서 50개국 사이로 지금 발전하고 있고 이번 11월에 그 태국 창마이에서 국제 컨벤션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는 좀 더 많은 그 회원국들이 이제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것을 통해 가지고 또 태권도와 같이 하는 이유도 태권도가 다른 어떤 스포츠보다도 예의범절을 생각하고 좋은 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나라 태권도 협회하고 또 GCS 국가협회하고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필요한 지역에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돕는 그런 봉사활동을 많이 할 겁니다.
네. 앞으로 계획은 무엇인지. 네.
예, 앞으로 계획은 역시 국가협회를 통해 가지고 어떤 나라든지 그 나라에 고아원이 있고 또 어려운 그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를 GCS 국가협회와 또 그 나라에 있는 태권도 협회가 같이 협력해서 그 소외된 고아원들이라든가 또는 난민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돕고 또 새로운 삶을 또 꿈과 희망을 갖게끔 해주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일들은 앞으로 계속 될 겁니다.
전 세계 태권도인들이 참여를 바라시는지, 네.
장려를.
참여를, 네, 참여를.
참여.
죄송합니다.
당연하죠. 그러니까 태권도가 결국은 이제 올림픽 스포츠로서도 발전하지만은 어떠한 스포츠든지 사회 기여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태권도를 통해서 과연 우리 인류 사회에 어떤 것을 기여할 수 있겠느냐, 이러한 것들을 GCS 인터내셔널과 더불어서 태권도를 통한 우리 그 사회 기여 또 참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더 노력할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특별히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그 좋은 일을 하는 데는 언제나 시작만 있지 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일들이 각 국가 협회가 더 늘어나고 또 참여하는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다 했다 하는 거는 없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더 좋은 일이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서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GCS 인터내셔널이 좀 더 국제화되고 외국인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단체로서 계속 커나갔으면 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서울 GCS 서울 본부에서 세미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